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조금 특별한데요. 한 아버지가 사랑하는 두 딸에게 전하는 아주 진심 어린 편지, 아빠가 딸에게 전하는 감사의 마법의 일부입니다. 이 편지를 통해서 아버지는 그 일상 속에서 감사하는 마음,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하는데요. 오늘은 이 글을 바탕으로 감사가 왜 중요하고 또 어떻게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편지에서 아버지는 우리가 종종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있잖아요. 그 속에 숨겨진 감사의 마법을 언급해요. 아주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알면 음, 훨씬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낼 수 있다. 뭐 이런 이야기죠. 자, 그럼 이 감사의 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펼쳐볼까요?
네, 흥미로운 시작인데요. 편지에서는 그 헬렌 켈러의 말을 인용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꽃에 비유하더라고요. 감사하는 마음은 꽃과 같아요. 아무리 아름다운 꽃도 물을 주지 않으면 시들어버려요. 이렇게요. 이게 뭐랄까, 감사의 마음도 꾸준히 가꾸고 표현하지 않으면 사라질 수 있다는 의미겠죠? 어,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.
아, 그러니까 감사가 그냥 저절로 생기는 감정이 아니라 우리가 좀 가꾸고 노력해야 하는 대상이라는 거군요. 마치 꽃에 물 주듯이요. 어, 재밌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냥 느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하나의 기술이나 습관처럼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.
편지에 보면 성공 철학자 존 우드먼의 말도 나오던데요. 작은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큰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이게 방금 말씀하신 가꾸는 행위랑 딱 연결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아침 식사나 친구의 작은 도움, 따뜻한 햇살 같은 이런 사소한 것에 감사하는 연습을 자꾸 해야, 그래야 나중에 정말 큰 행운이 왔을 때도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근육이 생긴다는 뜻 아닐까요?
정확해요. 저는 그걸 감사 근육이라고 부르고 싶네요. 작은 감사를 계속 반복하는 게 더 큰 감사를 받아들일 수 있는 뭐랄까 토대를 만드는 거죠. 작가 데이비드 스튜어트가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의 열쇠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한 것도 아마 같은 맥락일 거예요.
네네. 근데 이 편지가 좋은 게 그냥 감사하면 행복해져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지 그 실천 방법까지 제시하잖아요. 뭐 감사일기 쓰기 아니면 그림 그리기, 심지어는 그냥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리내서 인사하는 습관 같은 거요. 이런 구체적인 행동들이 중요하다고 아버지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 마법을 현실로 만드는 열쇠처럼요.
맞아요. 그 방법들이 어찌 보면 되게 단순해 보이잖아요. 근데 그게 헬렌 켈러가 말한 꽃의 물주기처럼 매일 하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는 거겠죠. 특히 감사합니다 라고 소리내서 말하는 거. 어, 이건 내 안의 감정을 밖으로 꺼내면서 나 자신한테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그리고 그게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요. 감사는 좀 전염성이 있거든요. 내가 먼저 표현하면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이렇게 퍼져나가서요. 결국에는 더 따뜻하고 좀 우호적인 분위기를 만들게 되죠.
아, 전염성이 있다. 좋은 표현이네요.
네. 그래서 아버지가 마지막에 감사하는 마음을 작은 씨앗에 비유한 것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어요. 마음속에 그 씨앗을 심고 꾸준히 물을 주면 행복이라는 예쁜 꽃이 피어나는 건 당연하고, 더 나아가서 그 감사, 그 꽃을 주변에 나누면 세상 전체가 더 따뜻해질 수 있다. 이런 희망적인 메시지인 거죠. 그러니까 단순히 개인적인 행복 기술을 넘어서 어떤 관계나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힘까지 이야기하는 겁니다. 어, 결국 이 편지는 감사라는 게 되게 개인적인 감정 같지만 사실은 개인의 행복을 넘어서 어떤 사회적인 영향력까지 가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군요. 뭐랄까, 나비 효과처럼 나의 작은 감사 표현 하나가 주변을 바꾸고 또 그게 다른 긍정적인 파장을 만들 수 있다. 이런 거네요. 오늘 이 아버지가 딸들에게 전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작은 씨앗을 발견하셨을지 궁금하네요. 매일 물을 주어서 예쁜 꽃으로 피워내고 싶은 그런 감사의 순간은 무엇이었을까요?
네, 이 편지는 감사의 긍정적인 면, 그리고 어떻게 실천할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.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. 편지에서 제안된 것처럼 좀 의식적으로, 어쩌면 처음엔 좀 어색할 수도 있겠지만 감사를 표현하는 연습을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세요. 그랬을 때 여러분의 일상적인 대화나 표정, 또 사람들과 관계 맺는 방식에 어떤 미묘하지만 중요한 변화가 생겨날까요? 그 작은 감사 씨앗 하나가 여러분 각자의 세계 속에서는 또 어떤 뭐랄까 예상치 못한 마법 같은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을지 한번 조용히 관찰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탐구가 될 것 같습니다.